Good morning.
네, 크레이지 하우스를 먼저 가려고 합니다. 오늘의 저의 드쿠는 핑크, 핑크, 아이보리, 뭐 화이트 이런 계열입니다. 확실히 나트랑보다 달랏이 훨씬 선선하고 추운 느낌이 나는데 고산지대라. 근데 그래도 낮에는 좀 따뜻한 편이라고 해서 한 십팔 도? 지금 십팔 도 정도거든요. 야외 활동이 오늘 좀 있기 때문에 뿅!
크레이지 하우스. 여기가 건축물이죠.
우와, 우와.
계단이 이렇게 계단이 그러니까 이거 양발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게끔 돼 있네. 엇박자 계단. <laughs> 이거 엇박자 계단이네. 어 근데 계단이 무서워서 자꾸 눈을 <laughs> 밑을 보게 돼. 자, 이걸로 찍힌 걸로 베스트 드레서 뽑는 거예요.
동영상?
동영상.
너는 항상 동영상인 거지?
난 동영상.
아, 반가워.
야, 뒤에 조심해라, 뒤에.
자, 영상 찍고 계시는 두 신혼부부이십니다.
액자 같죠?
자, 여기도 보고 손 흔들어 주세요.
아, 우리, 우리 투샤 처음 나와요. 우리 유튜브에.
아, 진짜요?
네.
멋지세요. 어, 잘 어울린다. 어, 커플 같아.
저기 엄마 뒤에 옆 그 그림자 한 분 계시거든? 아, 도망가셨다. 그림자 도망가셨어. 알았어. 아빠 확 껴, 확 껴, 확 껴. 나 그림자. <laughs> 이야, 이쁘다.
굳이 뭘 그렇게 찍어? 내가 이거 찍어주면
인사 한번 해주세요.
Hi, nice to meet you.
<laughs> 좋아.
나 이렇게 하면 안 돼.
기다려봐. 엄마 나와서 잠깐만. 안 나오게 하고 좀.
엄마 나왔어. 엄마 나 안 나오게 하는 중이래.
어, 인도 아울리치 티셔츠거든요.
그러니까 저걸 보여주려고 나왔어.
아, 콤캐드, 콤캐드. 그래, 아빠 다시 다시 다시.
어, 멋있다. 어, 어, 동현아 이거 멋, 멋있다.
누가?
어, 저 검사 나가네.
검사 검사 들어간다.
검사하고.
검사하고 계십니다.
야, 나도 찍어줘 이거.
통과될까 못 될까?
여기
얘네 누군데?
몰라.
사진 욕심 있으신 분?
몰라 찍어줘. 빨리. 빨리 찍어줘. 나도 얘 아무도 아무도 카메라들이 저길 가는 거야.
사, 사, 아직, 아직
아직 아직 아직 아직 안 배워래. 그러니까 좀 기다려.
요즘 있잖아, 내가 인터넷 봤더니 크게 떠가지고.
이건 것 같아.
너 봤지?
보셨죠? 다이소에서 그, 그거, 어,
건조기에 돌리는 거. 이, 이건 거 같아. 이거 이 크기 정도 뜨더라. 아니, 더 컸던 것 같은데. 아니야, 이 크기 정도.
그래?
그러면은 얘 빨면은 어, 이게 딱 맞게 나오는 거.
어, 어, 어.
나 그래서 너무 신박했어.
신발에 쓰는 거야? 신발에?
신발이.
신발인데 그 다이소에서도 구할 수 있는 이따만
어.
어.
두꺼운 털이 있어. 그 실이 있어. 그걸로 엮어서 가방도 만들고 뭐 방석도 만들고 신발 만드는 게 요새.
아. 아. 아.
귀여워.
여보, 뒤로 살짝 돌아봐.
금방 여기 오네. 가만 있어봐.
와, 완전 여기 그냥 놀이공원이야. 온몸으로 하는 놀이공원.
너무 힘든 놀이공원이야. 무서워서 이거 두 번 탈 수 없는 놀이공원이야.
그러니까. Thank you. 사실 이게 이쁜데? 이렇게?
그치.
어.
이렇게 비치는 거.
왜 힘내는 거야?
바다야, 바다.
동영상이 필요해.
어, 야, 조심해, 조심해.
어, 바다야.
어, 조심해.
아, 배운 사람한테 배워야 돼. 배운 사람한테.
야, 아빠. 여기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같아, 아빠. 어. 완전 정원이다. 와, 진짜 예쁘네, 여기. 그렇지.
아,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요정이 앉아 계시는 듯? 아.
안녕. 와, 이런 거 너무 이쁘다. 꽃.
소정아, 이거 너무 이거 예쁘다. 이거 너무 예쁜데? 이거 모자. 이거 너무 귀여워서. 소정이한테 너무 크, 크지?
아, 크 커?
그치. 근데 너무 예쁘긴 해.
이렇게
아, 잘 어울려. 너무 예쁘다.
겨울용 같은.
근데 이거 사실 나 살려고 보는 건데 니네들이 이래버리면 이모가 못 사잖아.
못 사지.
뺏겼네.
다 예쁠 것 같아.
어, 너무 귀여워.
근데 응, 너무 예쁘지.
아, 이게 이런 느낌이구나.
어, 근데 내가 제일 먼저 찜했잖아. 그래서 이모가 산다고. 자, 봐봐. 나도 귀여워? 아니. 아니야?
다 리액션 똑바로 해.
너 소정아, 그렇게 너무 진실되게 살면 별로다. 소정아, 너 너무 진실되게 지금. 너 표정 관리 잘해라. 너무 너무 귀여워.
삼 년 차이.
근데 소정아, 너 진짜 귀여웠어.
시댁 잡, 시댁 잡돌이 중.
다 나연이도 너무. 아, 네. 인사, hi. 커피 맛있어. 설탕 들어갔는데 그래도 맛있어.
음, 커피 근데 기본적으로 설탕을 넣는 것 같아. 어제도 프림을 넣으려고 했거든.
자, 소정아 이거 이렇게.
아, 내가 찍어줄게. 카메라 줘.
어, 그래 소정이. 어, 소정이 이거 너, 다 예쁘다. 너무 예쁜데?
아, 나 아빠, 아빠 좀 도와줘.
빨리 골라.
아빠 좀 도와줘.
그러니까.
안 된다.
안 돼, 안 돼. 골라, 골라.
나.
어, 현명한데?
아빠가 제일 유명하다.
그러면 이제 빨리 골라야 돼.
아빠는 저렇게 빠져나갈 수 있어.
근데 나는 진짜 어려워. 나는 나는 지금
너, 너,
시간 얼마 없어.
너도 빠져나가고 구멍을 해. 생각을 해. 너는 그렇게
십, 구, 팔, 칠, 육, 오, 사.
근데 넷 다 다 너무 이뻐.
아니 그러니까 너의
그건 아니야.
안 돼, 안 돼. 삼, 이,
골라.
나, 소, 나 소신껏?
어.
음. 나는 달랏이라 이게 제일 이쁜 거야.
아.
색깔 있는 게 포인트가. 그러니까 진짜 객관적으로.
잘 골랐어.
어, 그건 아주 좋은 선택이야.
어.
왜냐면 다 똑같이 마음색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아, 그랬어?
어, 그러니까 너가 아주 현명하게 잘 골랐어.
아, 그래?
그러니까 내가 소신껏 해랬잖아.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힌트 준 거야. 어.
나 살았어?
응, 살았어.
어. 통과.
너, 너 제일 안 좋은 게 뭔지 알아? 소정이 골랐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도.
그거 최악이야. 너 이거 이제 이거는 너는 이제 아, 어떻게 빠져나올 수 없는 구렁이통에 빠진 거야, 그거는.
근데 지금은 잘 통과된 거야.
그건 구렁이 아주.
그 이유도 난 명백했다고 어, 달랏이니까.
어, 명, 나 명확하게. 그러니까 욕 먹더라도 더 덜 먹, 덜 먹게.
그러니까 내가 소신껏이라는 게 달랏에서 좀 거야.
아, 소신껏. 야, 진짜 한국에서는 없는 최고의 감성이다. 아, 근데 이거 사진 찍는 거 좀 반대인데? Still Cafe 유명해지는 거 같, 유명. 아, 죽다 살았습니다.
얘한테 정강이 찐 사람 손. 이 행복과 진짜 나 너무 행복하거든?
음.
너무 감사하고. 근데 뭔가 전달할 방법이 없어. 더 이상의 언어가 없어.
저 꽃 보러 가자, 꽃.
여보 여기 한 번만 앉아봐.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녀시다. Flirting 멘트 한번.
방금, 방금 진짜 예뻤어. 베트남 책을 왜 마음에 쏙 들어?
아니, 마음에 쏙 드는 깍꿍 만만세가 있네?
깍꿍 만만세요?
응. 아, 예뻐라.
뭐가 햇살?
아무거나 예쁘면 되지.
<laughs> 귀여워, 진짜 귀여워. 오붓합니다. <laughs>
빨리 보고 사람들 오기 전에 빨리 보고 가야 돼.
빨리 빨리 가야 돼. 어, 얼른 얼른 얼른. 야, 빨리 동현아. 아니, 저기 가야겠네.
우와.
형부가 뒤에 서야지.
귀엽다. 야, 아빠 기관사 같아. 멋있어. 응. <laughs> 어울려? 어울려. Thank you. 다 소지품 한 번 더 확인하시고 핸드폰 확인하시고 다시 한 번. 수.
어, 식스.
자, 여기 보세요.
안녕. 출발해 보겠습니다.
뒤로? 여기 앞으로 하면 앞으로.
아, 어.
빨라?
<laughs>
<laughs> 오, 오, 고속도로.
우리 알지? 우리 알지? 어, 우리 고속도로야.
이거 나 어떻게 무서운데? 어?
멈추면 안 돼. Let's go! Let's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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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laughs> Let's go!
우와.
어.
브레이크. 재밌어? 여기 보세요.
됐어.
<laughs>
<laughs>
야, 야, 올라가는 게 더 무서워.
거의 구십 도인데?
야, 구십 도야.
어.
어, 야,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바로 있네. 와! 어, 여기 무서워서 내 브레이크 밟았어.
<laughs> 다 왔어, 다 왔어.
아.
난 안 찍을 거야.
귀여워. 자, 이제 돌아가는 길입니다. Let's go.
Let's go!
어, 근데 약간 귀 멍멍하다.
어, 이거 고, 고산지대. 야호!
어, 어?
간다? 오케이.
<laughs> 핸들을 밀어서 계속 가래.
<laughs> 이 부분, 어, 가고 있어요. 가?
어?
우와! 간다! 우와!
와, 햇살 비치는 거 봐봐.
아, 너무 너무 편하게 잘 비친다.
어.
너무 따따롭다.
어, 어. <laughs> 이제 내리고 싶나 봐.
마사지 마사지.
어, 마사지 마사지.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고 싶다.
공급자 되시네. 몰라.
어떤 거 어떤 거 할까요?
그래.
근데 얘 가방 맨 것도 이뻐.
저것도 귀엽고. 아, 그럼 두 개 가져가래. 응.
예.
이야.
아, 하세요. 재밌어. Good good. Play play.
너무 잘 골랐어. 어떻게 보였어 이게?
너무 귀엽죠?
이게 어떻게 보였어?
이거 보여주세요. 이거.
귀엽지?
짜잔.
근데 거기도 예뻤어.
아, 너무 귀엽다. 강아지를 다 좋아해.
이거 저기 아니야?
가자.
어.
아니, 그게 아니라.
그치, 나 얘 무서워.
여보 약간 무섭지?
난 무서워. 손 대지 마.
알았어.
안녕.
안녕.
갈게. 안녕.
안녕.
제발, 제발, 제발.
알았어. 갈게.
어머머머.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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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우리 여기. 자, 어제도 오고 오늘도 또 왔습니다.
네, 반가워요.
야시장, let's go. 안녕.
나 심지어 지금 너무 더워.
일로 오래. 일로 오래.
그게 맞지? 일로 오래?
어.
부산 말을 배우신 것 같아.
어, 일로 오래.
야, 지금 먹어.
아니, 지금?
지금? 유유유유유. 얼마 더?
이만. 이만?
음.
무서워. 아직, 아직도 익숙지가 않아?
맛있다. 한국말.
야, 줄이 진짜 예쁘게 나온다. 마사지를 해서 그런가. 자, 도전!
어떤 게 맛있어요? 제일
다 똑같아.
다 똑같아.
자, 글러브, 글러브 하나.
돈 나이 너가 내야 되는 거 아니야?
돈 내가 줘야지.
아니, 생긴 모양도 이상한데?
사, 사실 솔직히 과일을 안 좋아하는 나로서는 먹고 싶진 않거든? 한번 가볼게.
그런데 이거 저기 어, 아, 까서 냄새가 그냥 이 정도인 거야? 어.
근데 이거 좋아하는 사람은 또 좋아해?
이거 호텔을 가보자. 반입금지잖아 이거.
맛있어.
맛있어? 한 입만. 거기에 손에 묻어. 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먹어봐.
아, 너무 많아.
용기를 가져봐.
맛있네. 잘 익었네.
아, 그냥 맛있어.
그래.
진짜로?
어.
에이.
아니, 맛있다니까.
진짜로? 좀만 줘봐.
너 안, 안 먹을 거면
여기 이게 안에 씨야.
아, 그래?
응, 그러니까 쑥 해서 먹어.
야, 맞지?
아니 아니야.
나 먼저 좀 먹어 먹어.
아니, 맛있어.
아니, 더
근데 입을 너무 그렇게 뭐랄까 숨 쉬지 말고.
응. 어, 근데 맛있다.
맛있어?
괜찮아.
아, 진짜?
맛있다니까.
나 이거
이 정도면 진짜 맛있어. 응, 먹어봐.
나, 야, 나 마, 많이 먹는다?
응. 많이 진짜. 아버님 말씀처럼 진짜 잘 익었어.
소중아, 너도 먹으라니까.
야, 맛있다. 야, 그거 먹어봐.
이거 먹어.
야, 알맹이야, 이거.
장갑값은 해야 될 거 아니야, 장갑값.
장갑값은 해야지, 야, 볼볼 떨어, 왜.
아유. 음. 근데 진짜 잘 익었어.
어?
뱉었지? 저희 뱉었네.
잭 뭐라고?
Jackfruit. Jack, jackfruit.
Jackfruit.
먹어봐, 먹어봐.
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이것이야.
Jackfruit. Jackfruit. 아이고. 어, 내가 먹. 자꾸 나 먼저 줘.
<laughs> 어떻게 알았지?
모든 모든 걸 더
이게 맛있다 그래가지고.
음.
이거 숙소에 좀 사갈까? 이거 싸게도 싸.
음.
사갈까?
음.
아니야. 향은 바나나인데 맛은
그치?
어, 얘 괜찮다.
음.
동현이 옛날 영어 이름이 잭이었는데.
오, 지금도 근데 잭이야? 네. 그 영어 전화할 때 I'm Jack 이렇게.
어. 어.
근데 내가 영어 전화하는데 자꾸 소정이가 밖에서 듣고 있어가지고 나한테 창피하기도 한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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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나한테 오늘은 말을 많이 안 했네?
안 들려.
약간
아니야, 나는 너 오늘 말을 안 하던데.
그래서 그래서 영어 전화인데 들어주고 있어.
<laughs>
Beef, beef, 소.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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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돼지.
돼지.
예.
이거 하나. 이거 십 원. 이거
채소, 그럼 채소 두 개.
두 개 그럼. 이거 나머지는 뭐. 오케이.
몰라, 몰라.
야, 이렇게 쭉 빼가지고 입맛대로 이제 꽃, 꽃이 이제 먹으면 돼. 응? 입맛대로 먹으면 돼.
아.
자기 입맛대로. 오!
오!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라인이 어때?
맛있어.
그래? 이게 훨씬 싸다며 어떻게 먹는 거야?
아유,
이름, 이름. 고, 고고?
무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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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
아, 무거워. 무고죄야. 너는 무고죄다.
너무 맛있어서 무고죄래요.
아. 어, 아, 오크라. 오크라.
맞지?
아,
오크라, 오크라.
일본식, 일본식.
너무 귀여워.
그냥 갖다가 꽂아놓는 거야, 그러니까.
아니 근데 아니 근데 라탄 아, 아빠가 달랏이라는 표식이 있었으면 좋겠대.
아, 요런 거 너무 귀엽지 않아? 아, 달랏.
어, 조금이라도 달랏이라는 확실한 그게 있어야 될 것 같아.
그건 있어.
셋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베트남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일랜드.
가십시다. 저희는 아침에 반미 맛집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반미, 반미. 완전 낭만 있다.
아, 이 바삭한 반미에 부드럽게. 아, 너무 좋다.
아, 약간 점성이 있네. 점성이 있어서 찍어 먹는 게 맞나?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야, 진짜 제일 맛있다.
진짜 맛있지. 오늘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지.
아니 진짜 삼 일, 삼 일 동안.
그래?
어, 진짜로. 그래도 애기야?
우리도 오리, 오리가 오네.
여기도 닭이 있어?
응.
어디냐? 다 모가지 좀 비켜줘.
이렇게, 이렇게 먹고 얼마라고?
팔천 원.
자, 오늘은 달랏에서 나트랑으로 이동하는 날입니다. 근데 오늘은 주일이어서 어, 저희가 일단 먼저 달랏 한인교회가 딱 하나 있더라고요. 그 한인교회 들리고, 그 다음에 예배 드리고, 그 다음에 나트랑으로 이동할 예정이고요. 저희 오늘의 드코는 하나, 둘, 셋! 하늘색입니다. 아, 블루 계열입니다. 초보 유튜버들은 이렇게 안 맞습니다. 그럴 수 있죠? 네. 자, 그래서 아빠랑 엄마를 불러서 인사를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엄마 여기 한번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laughs> 한인교회 도착입니다. 우와, 진짜 예쁘다. 아, 요렇게도 에이, 너무 예쁘다.
네, 잘 오셨습니다.
어땠어, 예배?
아, 예배 진짜 좋았어.
아, 나도 되게 좋더라.
음.
여기 이렇게 달랏 한인교회 와가지고 예배 드리니까 되게 좋더라. 그래서 물, 물, 우리는 물이 없어. 다 먹었어. 물 좀 타고 음료가.
여긴 참 진짜 손재주가 다 좋으셔.
그러니까 손재주가 너무 좋아.
너무 예쁘다.
아니 저거 와, 이런 것도 되게 이쁘다, 베이커리.
베이커리. 그치?
아니 이게 다 이게 다 수제야, 수제.
아, 이게 실물이 안 담기는 게 너무 아쉽다. 그니까.
간다, 안녕. 원래 보통 누가 이렇게 안녕하면 같이 안녕해.
안녕.
달랏 안녕.
안녕, 달랏 안녕.
<laughs> 제때제때 부탁드려요.
네, 미안합니다.